그러니까 아니. 근데 뒷땅이 나는 이유는 왜 그런 거야? 어서 아니지.
골반 앞에 치.
이동이 약한 거야. 이 이동이.
어, 아끼는구나.
어, 이동이 약, 점프 뛰잖아, 그지? 이동이 약한 거야. 밀어내는 이동이. 그렇지. 잡아. 오래 서 있어. 어, 오래 서 있어도 돼. 음. 오케이. 한 번 더. 피니시 좀, 그러니까 잘 치고 피니시를 잡고 좀 오래 서 있으라고. 탑은 많이 잡혔다. 어, 근력이 좀 생겼네. 천천히 배 힘주고 스톱. 훨씬 낫지 않을까? 어? 밸런스도 그렇고 잘했어. 어, 뭐야, 거리가 더 늘잖아.
응.
그지? 스매시 패턴도 좋고 어택 앵글도 좋고 잘 내려치고. 어, 좋았어. 뭐가 약한 거야? 허리지, 허리.
응.
단순히. 다시. 손목 돌리니까 허리가 와서 안 돌면 쓰게 돼 있는 거야. 뭔 얘기인지 알겠어?
어.
더 길어져야만 안 쓰고 지나갈 수 있는 거지. 알겠어? 어, 한 번 더. 손목을 빨리 쓴단 말이야. 자, 선생님이 하는 드릴 있지?
코킹.
자, 들어서 드릴 한번 해봐. 아니, 아니, 아니. 채 들고. 채 들고 공 치면서 하는 드릴 있지? 알지? 어, 공 치면서 하는 드릴. 응, 준비. 봐봐. 이거는 네가 손목을 쓰고 있다는 증거잖아, 그지?
아.
다시 한번. 손목을 안 썼을 때 타치감은 확실히 다르단 말이야.
네, 그러면 코킹 말고 힌디.
응? 응. 해봐. 손목을 쓰는 거야. 쓱 돌린단 말이야. 돌리지?
응.
안 돌려야 돼. 아, 지금도 돌리는 거야. 안 떨어지잖아, 채가. 그지? 어? 한 번 더. 선생님 보여줄게.
스냅만.
봐봐.
이 상태에서 치잖아. 그렇으면 안 돌려야 된다고, 안 돌려야 된다고. 알겠어? 그래야 터치감이 제대로 나온다고. 그치? 순전히 허리 힘으로만 칠 수 있는 스윙을 해야 된단 말이야. 아직 어리잖아, 그지?
네.
기술을 부리면 안 된단 말이야. 어때? 이게 순전히 큰 근육으로만 쓰는 거잖아. 어?
이렇게 쳐도 머리가 멀리 나가요.
어, 많이 나가지. 당연하지. 어택 앵글이 그만큼 내려오는 힘을 쓰는데. 음. 더 밀어내. 잘했어. 어때? 잘했어. 그래, 그렇게 손목을 힘쓰지 않고 순전히 근력으로만. 다시 어드레스. 준비. 자, 잠깐만. 자, 해봐. 준비. 자, 밀어내. 아니, 들지 말고 밀어내. 아니지. 어, 어깨가 같이 밀어내. 허리만 틀어. 밀어내. 선생님 공 밀어내. 이렇게 밀어내. 그렇지. 이런 식으로 다시 한 번 더. 자, 밀어내. 오케이? 어, 오케이? 어, 해봐. 그렇지. 자, 근데 힘이 팔이 늘어지지 않았어. 뭔 얘기인지 알겠어?
이, 이거 자꾸만 치기.
어, 그치. 움츠린 거야. 힘줘야 되니까. 더 늘어뜨려야지. 음. 다시 한 번 더.
아, 자꾸.
음.
재미없어.